저는 이제 최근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여러분 우리 교회에 여기 한번 오고 옛날 평창동에 우리가 또 무료로 세 들어 살 때 그때 한번 오신 분이 지난주 화요일 날 갑자기 이제 일을 하다가 쓰러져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중앙대학교 병원에 이제 뇌출혈이 일어나가지고 수술을 하는데 또 한 군데 또 더 뇌출혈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나이도 저보다는 젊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의 인생을 한번 저는 잘 알아요. 그분이 이제 사법시험 공부를 오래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만난 것도 한 13년이 됐는데, 그래 이제 이것저것 하면서 이제 그 사법시험은 안 되고 이제 공무원으로 이렇게 왔는데, 이 나름대로 뭘 큰 꿈이 한번 좌절이 되어 놓으니까 계속 뭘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분이. 뭘 그냥 공무원이 됐으면 그렇게 살아도 되는데 그걸 내려놓지 못하고 이 자격증, 저 자격증, 또 외국어 시험 모든 게 너무 이렇게 가슴 졸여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을 제가 알잖아요. 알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저 남편 되는 분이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저도 결혼했다는 것만 들었는데 이제 남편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상황을 듣고 너무 놀랬어요. 그제 같이 회식하기로 했는데 그 전주에 회식하기로 오기로 약속까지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일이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집에서 정말 기도 많이 했습니다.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과부의 그 독자 아들이 이제 죽어가지고 그 상여로 나갈 때 예수님께서 그 관을 만지시고 그 독자를 살려서 그것도 과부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그렇게 이제 크게 마음에 이제 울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간절히 기도하고 여러분도 이제 그분 위해서 좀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니까 그 중환자실에 한 명만 한 20분, 30분 딱 면회가 되더라고요. 그래 가니까 이제 뭐 이제 머리는 이렇게 수술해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호흡기 이렇게 꽂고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기도를 한참을 귀에 대고 해줬어요. 우리 하나님 너무 신비하게 우리 청각을 제일 오래 가게 해놓았잖아요. 그래서 귀에 대고 계속 그 주신 마음을 기도로 한참을 하는데 코를 헉 고는 거예요.
이 자가호흡이 그렇게 뭐 중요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쨌든 계속 기도해주고 또 손 이렇게 만져주고 또 그러니까 또 눈도 떠요. 그리고 또 기도해주고 이제 나와가지고 그 남편한테 그래 기도하니까 이렇더라. 그럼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뭐 왜 좋아하는지, 저는 기도하는데 왜 코를 고나 이렇게 싶었는데, 그래 오늘 이제 또 궁금해서 들었더니 이제 이 자가호흡을 한다는 거예요. 호스를 빼고. 그래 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실지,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저는 너무 기쁜 거예요. 그냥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는 막 낙망하기 쉬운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그것만 좀 간절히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니까 예수님이 일을 하시잖아요. 그 힘이 솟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성탄절에 좀 뭐 생뚱맞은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을 기뻐하는 날이 성탄절인데 갑자기 이 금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참 중요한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작년에 여러분들 성탄전야에 드렸던 말씀이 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 생명나무. 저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하는 게 생명나무잖아, 그죠? 그래서 본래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의 열매를 먹지 말라 했는데 아담이 그걸 먹음으로써 이제 아담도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으로 분리되고 죽음도 왔지만 이제 우리도 똑같은 운명으로 타고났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생명나무를 대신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열매를 먹도록 이렇게 하셨다 하는 그 복음을 작년 성탄전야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서 성전으로 탁 자리를 잡으셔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깊이 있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쭉 다니시는데 제자들을 데리고 이때 이제 바리새인들은 어떤 금식을 했냐면 매주 월요일 목요일을 또 자기들은 금식을 했어요. 장로의 전통을 따라서. 그런데 이제 우리가 금식한다 할 때는 내가 목숨을 내걸고 한다는 그 강렬한 표현이잖아요. 하나님, 제가 곡기를 끊고 기도할 테니까 들어주십시오. 제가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너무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하나님, 저 회개합니다. 제가 그 회개의 표시로 금식합니다. 이게 이제 참된 뜻이단 말이죠. 구약 성경에서 금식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님이 법으로 정해놓은 게 한 개밖에 없어요. 언제냐 하면은 7월 10일 날 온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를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가서 피를 뿌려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로 인해서 다 죽어야 되는데 그 죄를 담당한 짐승의 피를 들고 가서 속죄제를 지낼 때 그게 이제 대속죄일이죠. 그 7월 10일 날 그날에 너희들은 그날을 괴롭게 해라 이렇게 하세요. 그 괴롭게 한다는 말이 금식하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성경에 나오는 유일한 계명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스가랴서에 가면은 이제 또 금식이 4번 더 나옵니다. 4월, 5월, 7월, 10월 이때 금식을 한 번씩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떤 금식이냐 하면은 이제 바벨론이 그 이스라엘을 이제 침공하러 옵니다. 그때 이제 제일 첫 번째 예루살렘을 다 둘러싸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사람들이 굶고 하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날을 기억하라고. 그게 10월 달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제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막 뭐 이제 견디고 버텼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 성이 다 무너져요. 그게 이제 4월달 금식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이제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성전도 무너지는 게 이제 7월달 금식이고, 그 다음에 5월달 금식이고, 그 다음 7월달 금식은 뭐냐면 바벨론으로 이제 포로를 다 갔는데 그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왕을 하나 남겨둬요. 그 그다랴라고. 그런데 이 왕이 또 죽어요. 하나님 세우신 그 왕이 죽는 걸 슬퍼하는 그 금식을 이제 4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금식을 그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게 한 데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느냐? 왜 그 하나님의 도시인 예루살렘 성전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지성소가 침략당하고 성전이 무너졌겠느냐? 하나님이 세운 왕이 왜 무너졌느냐? 이걸 이제 돌아보라고 하나님께서 금식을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면 자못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이 되면은 하나님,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었고 우리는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그 노예의 족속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죄를 너무 많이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정말 우리의 세상의 욕심을 위해서 이 가나안에 있는 그 우리의 그 우상들, 우리가 좀 더 이 땅에서 잘 살아보려고 그 풍요의 신을 섬기고 바알 신을 섬겼던 이런 거에 대해서 주님, 우리가 정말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심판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곡기를 끊고 회개합니다. 이게 참된 회개였어요. 이게 하나님은 그렇게 회개하길 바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회개를 안 했어요. 왜 그 마음을 어떻게 아느냐 하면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자, 이 바리새인들은 누구를 비판합니까? 예, 예수님하고 예수님 제자죠. 차마 예수님 보고는 왜 당신 안 하십니까? 이 말은 못하고 예수님 제자들 보고 왜 당신의 제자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판단할 때는 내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옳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겉으로 볼 때는 나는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 경건한 삶을 살고 있어. 그 외향적인 모습을 자기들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판단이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진짜 자기들이 하나님, 우리가 진짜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회개합니다 하면은 설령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금식을 안 지킨다 하더라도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의 세계가 그냥 여기 딱 보여지는 거예요. 그야말로 바리새인들은 형식적인 신앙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입으로, 그리고 시장에 나아가서 기도도 오래 하고 이렇게 소매가 긴 옷을 입고 자기들 대우받으려고. 그러니까 이 금식이 참된 금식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19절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금식 지금 하면 안 된다. 나는 금식하지 않는다. 나의 제자들도 금식하지 않는다. 왜냐? 신랑과 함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다 하시는 거예요.
이 참 좀 특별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신랑이라는 게 하탄이라고, 하탄, 히브리어로는 이 하탄이라는 뜻이 헤트, 타브, 그다음에 눈이 이렇게 세 개가 결합된 단어인데, 집 안에서 끝까지 붙들어주는 사람, 이게 신랑이에요. 참 어떻게 그 뜻이 이렇게 선명하게 나온지 모르겠어요. 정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떠나가시려고 할 때 무슨 약속을 했습니까? 예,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약속을 하셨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그 성령을 보내시기로 작정하시고 성령 하나님도 예수님과 동일하게 낮아지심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서 거하시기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우리하고 위치가 어떻습니까? 누가 더 좋아요? 누가 더 좋습니까? 우리가 더 좋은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에 가버리면 또 예수님 찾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신랑이시듯이 예수님의 그 영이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지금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계시는 게 똑같죠? 예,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왜 금식을 했습니까? 성전이 무너지고 그 하나님이 세웠던 왕이 죽고 이래 놓으니까 이걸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금식을 하고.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우리 신랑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으로 우리와 동행을 하시니까 성전도 회복이 됐고 우리 안에 왕도 회복이 됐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금식할 수 있습니까? 예, 진짜 우리는 야, 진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인자로 보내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체휼하시고 그 다음에 성령을 또 보내주셔서 우리 마음판에서 성전을 지으셔가지고 그 가운데 거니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기쁜 날인 거예요. 그냥 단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 이게 역사적으로 끝나는 그 크리스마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안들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정말 살아계신 그 예수님께서 영으로 이제 우리 가운데 성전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니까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그런데 혹시나 오늘 여러분들 중에 이런 분들은 계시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 안에는 성전이 회복이 되지고 예수님이 구주로 다스리시고 계시는데 이 바리새인들처럼 이 현실을 보는 거예요. 제발 우리 메시아 보내주셔가지고 로마로부터 다 우리를 벗어나게 해서 이제 우리를 좀 자유롭게 이 땅에서 부자되게 살게 해주십시오. 이것만 자꾸 바라보니까 예수님을 보는 눈을 놓쳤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인생에서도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니까 고통이 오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우리가 눈을 자꾸 세상으로 맞춰지니까 마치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성이 무너지고 왕이 없어지는 걸 슬퍼했듯이 우리는 기뻐해야 되는데 내 현실을 보면서 슬퍼하지 않는가? 그거는 우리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뻐하라는 게 우리는 성전이 회복되어 있고 거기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으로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오는 어떠한 것들에 있어서도 우리는 예수님에게 아뢰고 하면은 누가 다스리시는 겁니까? 예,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20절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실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십자가에 누가 못 박은 거예요? 십자가에 누가 못 박은 겁니까? 예, 그 바리새인들과 옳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사실 못 박은 거죠. 정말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그렇게 자기들의 금식하면서 기다렸던 구주를 자기들 손으로 못을 박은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게 진짜 금식할 때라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떠나지는 않으시는데 성령이 탄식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에서 우리가 물러나는 것, 인생에 조금만 어려움이 오더라도 마치 성이 다 무너진 것처럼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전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 길로 향하는, 그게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진정으로 기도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있는가 돌아보는 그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이 새롭다는 그에 대해서 우리는 의미를 좀 더 집중해야 됩니다. 이 헬라어에서는 새로운 게 우리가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시간적으로 새로운, 그걸 우리가 영어로 할 때 new죠. 네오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와, 저 사람 완전히 바뀌었네. 진짜 새 사람이 되었네. 이게 이제 카이노스, 우리가 때는 카이로스라고 하는데 카이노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새 부대는 카이노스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이 새 포도주를 담는 부대였는데 이게 염소 양가죽으로 이제 포도주를 담는 부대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기름기가 빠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딱딱해지니까 안에 새 포도주를 넣으면 이제 발효가 안에 부글부글 되는데 이걸 못 견디니까 빵 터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그 낡은 부대를 물에 먼저 훅 담갔다가 좀 부드럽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거기에 가득 부어가지고 문지르고 나무로 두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기름이 싹 스며들게 해가지고 부드럽게 했어요. 이게 새 부대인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냐면, 여러분들이 내 예전에 가지고 있던 그 생각, 바뀌지 않는 생각, 늘 내 행위에 매인 생각들, 여기에는 말씀을 담을 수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설교를 한들 여러분들이 목사를 판단해버리지 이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 들어가면 마음에서 품지 못하니까 터져버리니까 먼저 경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서 먼저 성령을 탁 부어주셔가지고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만지신단 말이에요. 부드럽게 만지는데 때로는 우리가 부드러움이 안 올 때는 하나님께서 인생에 뭘 허락하십니까?
예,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난이 고통이에요? 선물이에요? 선물인 거예요. 우리의 시각이 자꾸 세상에 있으니까 고난이 오면은 전부 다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왜 이렇게 고난을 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 원망하기 바쁜데 이 세계를 알면은 이제 선물로 돌이켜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정말 성령으로 나의 마음밭을 부드럽게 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당신의 능력을 기쁨을 다 담으시려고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우리는 그걸 아멘으로 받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눈은 세상으로 향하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에게 진짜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눈을 계속 들여다보면은 여러분들은 이 낡은 가죽 부대처럼 터지고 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쨌든 어떠한 일이 있든가 간에 그 하나님 주신 오는 고난들 속에 그걸 어떻게 받느냐? 감사로 받는 거예요.
아멘.
제가 이 설교를 하고 집에 가서 한번 <laughs> 제가 대치기를 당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이제 좀 설교는 이렇게 하는데 몸이 안 좋을 때는 저도 모르게 짜증이 좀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제일 먼저 가까이 있습니까? 예, 우리 사모가 옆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막 분노를 퍼부어. 왜 시키는 대로 빨리빨리 하지 않냐고. 그러면 대뜸 하는 말이 아멘 하시오, 감사로 받으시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멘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 스스로 이게 저를 발목을 잡는 건데 진짜 저는 여러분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서두에 그 참 안타까운 이야기를 드렸던 게 뭡니까? 우리 인생은 내일이 보장된 게 없어요. 오늘 저녁에라도 하나님이 보고 싶어가지고 부르시면 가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몇백 년을 살 것처럼 내 품에 다 쥐고 자식들까지 다 남겨주려고 평생을 고민 끝에 사니까 잠이 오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오셔서 성전으로 우리에게 임하셨어요. 그리고 그 성전에 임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데 이보다 기쁜 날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인생에 기쁜 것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